안녕. 자, 컴퓨터 학원 강사는 국영수 강사가 아닙니다. 국영수 강사는 연봉이 몇 억대라고도 하잖아요. 뭐 케바케긴 하지만 저희는 케바케라 해도 봤자 연봉이 없어요. 왜냐면 개강이 돼야지만 계약을 하고 그다음 시급으로 지정이 되거든요. 근데 최저시급에서 좀 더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. 그다음에 뭐 일타 강사, 스타 강사 전혀 그런 거 없고 개인 공간 없고요. 네, 오히려 배터리라고 불립니다. 왜냐면 쉽게 교체가 가능하거든요. 네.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받는 만큼 일하자라는 분들이 더 많겠죠. 근데 받는 것보다 덜 일하자 하시는 분들도 많고. 근데 저는 받는 것보다는 이제 더 많이, 왜냐면 저 사람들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자격증도 뭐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고 안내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불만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럴 때마다 저는 아, 씨, 내가 왜 이렇게까지 일을 했지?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 컴퓨터 학원 강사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고 많이 바라지 마세요. 아시겠죠? 끝.